안녕하세요. 미우당의 윤PD가 오랜만에 아주 유익한 소식으로 멋진 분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실 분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역사랑을 연구하면서 몸소 실천하는 아주 괜찮은 분이 계십니다. 김용태 소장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수구 구민 김용태입니다. 현재 생활정책연구원에서 고향사랑기부제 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지역 소개와 고향사랑기부제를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고향사랑기부제?
네.
그럴 줄 알고 제가 고향사랑기부제를 좀 찾아봤습니다.
네.
이게 우리나라는 올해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뿌리를 찾다 보니까 일본에서 시작한 제도더라고요.
네. 네. 예, 일본에서는 2008년에 시작을 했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올해 2023년이죠. 1월 1일부터 전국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일본의 납세 제도, 고향 납세 그런 사이트를 좀 찾다 보면 우리하고는 조금 다른 패턴으로 하는 거를 보게 됐습니다.
네. 네.
뭐 이렇게 당연히 답례품도 있지만 뭐 다 좀 다양한 섹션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마 사회자께서 이제 보신 게 아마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하는 방식이었을 겁니다. 근데 이제 크라우드 펀딩 방식을 이제 설명하려고 그러면 조금 이제 이 고향사랑기부제가 어떤 제도인지를 조금 이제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고향사랑기부제는 1월 1일부로 이제 시행된 제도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답례품 정도만 지자체들이 준비를 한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세액공제를 통해서 이제 10만 원을 받게 되면 10만 원을 그 지역에 기부하게 되면 13만 원을 이제 돌려받는, 이렇게 10만 원을 세액공제를 받고 3만 원 상당의 이제 그거를 이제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기부하게 되면, 네.
심플하게.
네.
그 고향사랑기부제는 이제 일본의 고향납세가 이제 모델이 돼서 이제 들어온 것이고, 일본의 고향납세는 2008년도에 이제 도입이 되었고, 지금도 이제 활성화가 잘 돼.
그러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고 있는 그런 펀딩을 초기부터 이렇게 진행을 했을까요?
네. 초기에는 이제 이렇게 하려고 했었던 것보다는 이제 점점 이제 제도가 정비가 되고 안착화되면서 이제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답례품과 이제 펀딩이 어느 쪽이 좀 더 이렇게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반반으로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물론 이제 답례품만 가지고 하는 지자체들도 있으나 그건 되게 이제 좀 소수고 좀 잘 나가는 지자체 등이고.
그렇군요. 아, 그러면 펀딩을 함으로써 이 답례품까지 좀 더 이렇게 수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촉매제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러면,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그 고향사랑 기부제한의 펀딩 제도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시도하려고 하는 지자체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도시들은 아니고요. 이제 지방 소멸 지역이라고 좀 위기감을 느끼는 지자체들, 이제 비수도권 지자체들은 그거를 이제 조금씩 좀 준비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연수구에서 좀 더 우리 이 제도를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이 제도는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무궁무진하게 변화가 가능한 그 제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자체에서 하는 거를 그러니까 크라우드 펀딩을 GCF라 부릅니다. 그러니까 Government, 네네.
GCF.
지자체가 이제 주도를 해서 하는 이제 방식인데요.
네.
다른 말로 하면 목적 기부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목적 기부.
네네, 네, 네. 기부 목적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 목적에 맞게끔 쓰겠다라고 하는 하나의 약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 문제가 많이 되는 이제 유기견들, 뭐 유기묘들 관련해 가지고 저희는 요런 거 관련해서 쓰겠습니다.
네. 네.
혹은 뭐 어린아이들이 이제 배를 곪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등등 하는 것들이 지자체에서 이제 활용하려고 했던 것들이 시민단체들에서 외려 많이 했었던 거기 때문에 도입이 새롭거나 낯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 참 여기서 하나 놓친 게 있는데 내가 사는 내 지역에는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네.
그죠?
그렇습니다. 주소지를 담고 있는 지역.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연수구 주민이면 연수구에는 할 수 없습니다. 옆에 이제 그 남동구나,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이제 인천시 연수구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인천시에도 할 수 없습니다.
아, 다른 구에는 할 수 있고. 네네. 할 수 없고.
네.
그래서 홍보가 필요하고, 그래서 좀 더 많은 다양한 이런 창의적인, 그렇게 좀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그게 결국은 우리 지역을 또 홍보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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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소지에 하지 않고 다른 지역에 하자고 했었던 그 설립 취지 자체는 뭐냐면 이 고향사랑기부제가 지방소멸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 그죠?
네.
물론 우리 연수구는 소멸될 위험은 없겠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어떤 지역의 홍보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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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일단 그 김용태 소장님과 함께 혹시라도 이제 연수구 사랑 기부제에 조금 도움이 되는 방안이 어떤 게 있을까, 그런 지역 사랑의 의미에서 이 방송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기대 이상으로 많은 걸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기대가 되는 소재인 것 같습니다. 김용태 소장님께 오늘 제가 큰 과제를 드렸어요. 이 과제를 빨리 완수를 하시고요.
네.
조만간 빠른 시간 안에 다시 한번 우리 연수 국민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미우당 곧 찾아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